최근 국내 연구진이 무한한 청정에너지로 불리고 있는 핵융합 에너지를 상용할 수 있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만 상용화되면 이제 더 이상 에너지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그런 세상이 올 것 같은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핵융합 에너지는 기존의 에너지원들이 갖는 여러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미래의 에너지원으로 전 세계적으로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핵융합 에너지는 바닷물에 들어있는 중수소 연료 일 그램으로 석유 팔 톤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고, 게다가 환경오염물질을 전혀 배출하지 않기 때문에 꿈의 에너지로 통하고 있습니다. 다만 핵융합 반응을 인공적으로 일으키기 위해서는 어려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핵융합 에너지 상용화를 위해서는 인공태양으로 불리는 핵융합로 내부에 태양처럼 핵융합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초고온 플라즈마를 생성하고 오랫동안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핵융합 에너지의 원료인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가열하는 데 필요한 온도가 일억 도나 되기 때문에 현재의 기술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최근 국내 연구진의 연구 성과 덕분에 핵융합 에너지의 상용화의 시기를 앞당기는 데 한 발 더 다가섰다는 평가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국가핵융합연구소 KSTAR연구센터는 국제핵융합실험로 ITER 장치 운영 단계에서 계획하고 있는 플라즈마 붕괴 완화 기술의 실제 효과를 KSTAR 장치에 설치된 대칭형 산탄 입자 주입장치 SPI 두 기를 활용해 검증했다고 밝혔습니다. 플라즈마 붕괴 완화 기술은 핵융합로 운영 중 갑작스러운 이상 상황이 발생 시에도 초고온 플라즈마가 지닌 방대한 에너지를 짧은 순간에 안전하게 해소해 장치 손상을 막는 기술입니다. 이는 ITER 장치의 핵융합 운전 단계에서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핵융합 상용 핵심 과제이면서 기존에 풀지 못했던 난제 중 하나였습니다. 이러한 난제 해결을 위해 국내 연구진들은 지난해 ITER 국제기구와 플라즈마 붕괴 완화 효과에 관한 공동 연구 수행을 결정하고 이천십구 년 미국 오크리지 국립연구소와 협력으로 대칭형 SPI 장치 두 기를 KSTAR 장치에 설치하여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 말까지 진행한 이천십구 년 KSTAR 플라즈마 실험에서 국내 연구진은 핵융합 핵심 조건인 일억 도 수준의 초고온 플라즈마 운전을 팔 초 이상 유지하는 데 성공했고, KSTAR 장치에 문제가 없는 한 이십 초 돌파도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핵융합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에 일억 도의 플라즈마를 백 초 이상 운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조만간 핵융합 에너지가 상용화될 날도 멀지 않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국내 연구진의 이번 연구 성과에 큰 박수를 보냅니다. 이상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엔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